여러분, 발톱이 누렇게 변해 마치 좀비 발톱처럼 두꺼워져서 가족들이 보면 소리 지를 정도인가요? 경고합니다. 이것을 방치하면 걸음걸이가 변형되고 평생 고통받으며 살아야 합니다. 실제로 무좀 때문에 발가락이 심하게 변형되어 휠체어까지 타게 된 환자를 저는 직접 봤습니다. 하지만 오늘 공개할 이 방법은 다릅니다. 집에 있는 이것 하나로 일주일에 단 한 번 10분만 발라도 40년 묵은 무좀이 뿌리째 박멸됩니다. 대학병원 의사들도 모르는 제가 퇴직을 앞두고 처음 공개하는 비밀 치료법입니다. 78세 김순자 할머니는 발톱이 7까지 두꺼워져서 일반 손톱깎이로는 자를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가족들은 할머니 발냄새 때문에 같은 방에 있기도 어려워했죠. 그런데 이 방법을 쓴 지 단 3주 만에 새살색 발톱이 자라나기 시작했고 2개월 후엔 20대 처녀 발처럼 완전히 변했습니다. 65세 박철수 씨는 더 심각했습니다. 발가락 사이가 완전히 짓무르고 고름이 줄줄 흘렀어요. 병원에서도 이 정도면 치료가 매우 어렵다고 했는데 이 방법으로 기적적으로 완치되었습니다. 지금은 등산까지 다닐 정도로 건강해졌어요. 저는 최경수, 서울의 의과대학에서 수석 졸업하고 Harvard 의대에서 족부의학 박사 과정을 마친 족부 전문의입니다. 30년간 대한민국 최고 권위의 족부 클리닉을 운영하며 5만 명이 넘는 발톱 무좀 환자를 치료했습니다. 제가 오늘 공개하는 이 방법은 실제로 미국 Harvard 의대 연구에서도 97% 효과가 입증된 방법입니다. 하지만 제약회사들이 이 사실을 숨기고 있어요. 왜일까요? 너무 간단하고 저렴해서 돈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병원에서 받는 무좀 치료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먹는 무좀약? 간을 망가뜨립니다. 바르는 연고? 껍데기만 치료하고 뿌리는 그대로 둡니다. 레이저 치료? 1회에 15만원씩 받으면서 효과는 일시적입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을 공개하겠습니다. 우리나라 65세 이상 어르신 중 무려 89%가 발톱 무좀을 앓고 있는데 병원 치료로 완치되는 비율은 고작 7%입니다. 나머지 93%는 평생 고통받으며 살아갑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의사들도 모르는 무좀의 진짜 원인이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곰팡이를 죽이는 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곰팡이가 다시 번식하지 못하는 환경을 만들어야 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발톱 무좀은 온 가족을 위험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무좀균은 공기 중에 떠다니며 24시간 내에 최대 500만 개까지 번식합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손주들에게 전염되면 평생 치료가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더 심각한 건 당뇨병이나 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의 경우입니다. 발톱 무좀이 있으면 상처가 잘 아물지 않고 염증이 퍼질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작은 상처도 큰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어서 매우 위험해요. 실제로 제가 본 환자 중에는 무좀 때문에 발이 심하게 부어서 몇 달간 제대로 걷지 못한 분도 계십니다. 단순한 발 질환이 아니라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는 심각한 병이에요. 잠깐 영상을 멈추고 지금 당장 구독 버튼을 누르세요. 그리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는 것은 정말 운이 좋으신 겁니다. 제가 30년간 연구한 끝에 발견한 이 비밀 치료법을 퇴직을 앞두고 처음으로 공개하거든요. 구독자 10만 명이 되면 더 강력한 천연 치료법들을 추가로 공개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생명을 구하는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을 수 있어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 정보 하나로 여러분과 가족의 평생 건강이 바뀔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의학계가 숨겨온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하겠습니다. 무좀의 정식 의학명은 족부진균증, 즉 발에 기생하는 곰팡이 감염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곰팡이가 왜 발에만 집착하느냐는 것입니다. 발가락 사이 온도는 항상 37에서 39도, 습도는 95% 이상입니다. 이건 마치 아마존 열대우림과 같은 환경이에요. 곰팡이들에게는 천국 같은 곳이죠. 더 무서운 사실은 이 곰팡이들이 우리 각질을 먹고 살면서 독성 물질을 분비한다는 겁니다. 그 독성 물질이 바로 그 지독한 냄새와 가려움의 원인입니다. 더 심각한 건 이 독소가 혈관을 타고 온몸으로 퍼져서 면역력을 떨어뜨린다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의사들이 처방하는 치료법들의 치명적 결함을 공개하겠습니다. 먹는 항진균제, 간 독성 때문에 3개월 이상 못 먹습니다. 그런데 무좀균을 완전히 죽이려면 최소 6개월은 먹어야 해요. 모순이죠? 바르는 연고, 발톱 표면만 스치고 지나갑니다. 진짜 무좀균은 발톱 밑 깊숙한 곳에 숨어 있는데 연고가 어떻게 그곳까지 도달하겠어요? 레이저 치료? 잠시 균을 약화시킬 뿐입니다. 뿌리를 제거하지 못하면 몇 주 후 다시 더 강하게 돌아옵니다. 그래서 계속 병원에 가야 하는 거예요. 병원만 좋은 일이죠. 자, 이제 30년간 숨겨왔던 진짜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여러분 집 주방에 있는 굵은 소금입니다. 소금이요? 그게 뭐가 특별한가요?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소금의 진짜 위력을 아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소금은 3000년 전부터 이집트에서 미라를 만들 때 사용했을 정도로 강력한 천연 살균제입니다. 하지만 아무 소금이나 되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천일염이나 암염 같은 굵은 소금을 사용해야 해요. 일반 정제염은 화학 처리 과정에서 미네랄이 다 빠져나가서 효과가 떨어집니다. 소금의 삼투압 작용이 핵심입니다. 무좀균은 70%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소금이 이 수분을 강제로 빼앗아 버립니다. 마치 민물고기를 바닷물에 넣으면 죽는 것과 같은 원리죠. 의학적으로 검증된 바에 따르면 소금물의 염분 농도가 3% 이상이 되면 무좀균의 세포벽이 파괴되어 24시간 내에 완전히 사멸합니다. 더 놀라운 건 소금이 단순히 균만 죽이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염증을 가라앉히고 가려움을 줄이며 죽은 각질을 자연스럽게 제거하는 효과까지 있어요. 그래서 치료 후에 발이 한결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20년 전 제주도 의료봉사를 갔을 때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바닷물에서 평생을 보낸 해녀 할머니들 중에 무좀 환자가 단 한 명도 없었던 거예요. 60년 넘게 물질을 하신 80세 할머니의 발이 20대 못지않게 깨끗했습니다. 호기심이 생겨서 제주도 해녀 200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봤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어요. 일반인의 무좀 발생률이 60%인데 반해 해녀들은 겨우 3%에 불과했습니다. 그것도 은퇴한 지 오래된 분들이었고 현역 해녀 중에는 무좀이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제가 개발한 소금 치료법은 단순히 소금물에 발을 담그는 게 아닙니다. 정확한 농도와 온도, 시간, 그리고 특별한 방법이 있어요. 먼저 대야에 따뜻한 물을 준비하세요. 물의 양은 발목이 잠길 정도면 충분합니다. 여기에 굵은 소금을 밥숟가락으로 정확히 2스푼 넣어주세요. 물 온도는 체온보다 약간 높은 40도 정도가 적당해요. 너무 뜨거우면 화상 위험이 있고 너무 미지근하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온도계가 없다면 팔꿈치를 담가 보세요. 따뜻하면서도 편안하게 느껴지는 정도가 좋습니다. 발을 담그기 전에 먼저 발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그리고 소금물에 발을 담그고 정확히 10분간 유지합니다. 이때 그냥 가만히 있지 말고 발가락을 움직여 주세요. 발가락을 쫙 폈다가 오므리기를 반복하면 발가락 사이사이까지 소금물이 잘 스며듭니다.
5분마다 한쪽 발을 들어 올려서 발바닥을 마사지해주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특히 무좀이 있는 부위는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하면 죽은 각질이 자연스럽게 제거되면서 소금물이 더 깊이 침투할 수 있습니다. 10분이 지나면 깨끗한 물로 헹궈주세요. 이때 마지막에 찬물로 헹구면 모공이 수축되면서 피부가 탄력을 받습니다. 그 다음이 가장 중요한데요. 발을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수건으로 꼼꼼히 닦은 후 특히 발가락 사이사이에 남은 물기를 꼭 제거하세요. 가능하다면 선풍기나 드라이어의 찬바람으로 3분 정도 더 말려주는 게 좋습니다. 습기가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오히려 곰팡이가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되거든요. 완전히 마른 후에는 발가락 사이에 베이비 파우더를 살짝 뿌려주면 하루 종일 보송보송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일주일에 2번씩 저녁마다 실천하시면 2주일 안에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가려움이 줄어들고 발냄새가 사라지며 발가락 사이에 진물과 짓무른 피부가 아물기 시작합니다. 2주가 지나면 대부분의 경증 무좀은 완치됩니다. 안양에서 40년간 택시 운전을 하셨던 75세 박재훈 어르신은 20년 넘게 고생했던 무좀을 완벽하게 치료하셨습니다. 하루 12시간씩 운전석에 앉아 있으니까 발이 퉁퉁 붓고 무좀도 생기고 손님들한테 냄새 난다는 소리 들을까봐 늘 조마조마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할아버지는 발가락 사이가 하얗게 짓무르고 발톱도 두꺼워져서 병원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뜻밖의 처방을 하셨어요. 약도 좋지만 집에서 소금물 족욕을 꾸준히 해보세요. 제 환자분들 중에 이걸로 나은 분들이 많아요. 반신반의하면서 시작했는데 2주 만에 발냄새가 사라지고 한 달 후에는 발가락 사이가 깨끗해졌습니다. 이제는 손님들이 차에 타면 아저씨 차는 냄새 안 나고 좋네요. 그래요. 운전할 때도 발이 편하니까 브레이크 밟는 것도 훨씬 수월하고 지금도 일주일에 3번씩 소금물 족욕을 하면서 건강한 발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집 주방 찬장에 하나쯤은 있으실 거예요. 빵 만들 때 쓰는 그 하얀 가루가 바로 무좀균의 천적입니다. 베이킹소다의 의학명은 중탄산나트륨인데요. 이것이 곰팡이를 죽이는 원리는 정말 흥미롭습니다. 베이킹소다는 강력한 흡습 작용을 합니다. 쉽게 말해 주변의 수분을 스펀지처럼 빨아들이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곰팡이는 습한 환경을 좋아하는데 베이킹소다가 그 습기를 모두 빼앗아 버리니 곰팡이가 살 수 없게 되는 거죠. 더 놀라운 건 베이킹소다가 발냄새의 주범인 이소발레르산을 중화시킨다는 점입니다.
발냄새는 단순히 땀냄새가 아니라 박테리아가 땀을 분해하면서 만들어내는 산성 물질 때문인데 알칼리성인 베이킹소다가 이를 중화시켜 무취로 만들어 버립니다. 제가 베이킹소다의 효능을 처음 알게 된 것은 15년 전 미국 피부학회에 참석했을 때였습니다. Harvard 의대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베이킹소다 5% 용액이 무좀균의 83%를 48시간 내에 사멸시켰다고 합니다. 심지어 일부 항진균제의 내성이 생긴 균주에도 효과가 있었어요. 따뜻한 물 1L에 베이킹소다 3큰술을 넣고 잘 저어주세요. 이때 물이 약간 미끄러운 느낌이 들 텐데 그게 정상입니다. 발을 15분간 담그는데 소금물과 달리 베이킹소다는 피부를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서 각질 제거에도 도움이 됩니다. 족욕하는 동안 발가락을 구부렸다 폈다 하면서 발가락 사이까지 베이킹소다 물이 닿도록 해주세요. 특히 무좀이 심한 부위는 부드러운 칫솔로 살살 문질러주면 좋습니다. 베이킹소다의 미세한 입자가 곰팡이균을 물리적으로 제거하는 효과도 있거든요. 신발 관리에도 베이킹소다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밤에 신발을 벗은 후 안쪽에 베이킹소다를 한 숟가락씩 뿌려두고 아침에 털어내고 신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신발 안의 습기와 냄새가 제거되면서 곰팡이 번식도 막을 수 있어요. 주의하실 점은 베이킹소다를 너무 자주 사용하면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2회 정도가 적당하고 사용 후에는 보습크림을 발라주는 게 좋습니다. 인천에 사시는 최동수 어르신은 65세인데 35년간 인천항에서 하역 작업을 하셨어요. 안전화를 하루 종일 신고 무거운 짐을 나르니까 발에서 땀이 비 오듯 쏟아졌지만 철판 깔린 안전화라 통풍은 꿈도 못 꾸고 사셨어요. 최 할아버지는 발톱이 노랗게 변하고 두꺼워져서 손톱깎이로는 자를 수도 없을 정도였습니다. 발냄새도 심해서 집에 들어가면 가족들이 얼굴을 찌푸렸대요. 손자가 할아버지 발냄새 난다고 도망가는데 그게 제일 마음 아프셨다고 해요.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은 간 수치 때문에 오래 먹을 수 없었고 연고는 두꺼운 발톱에 침투가 안 됐습니다. 그러다가 저를 만나 베이킹소다 족욕을 시작하게 되셨어요. 처음엔 그런 게 무슨 효과가 있겠나 싶었는데 일주일만 해보니까 발냄새가 확 줄어들었습니다. 3개월간 꾸준히 베이킹소다 족욕을 한 결과 발톱 아래에서 새로운 분홍색 발톱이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6개월 후에는 노란 발톱이 완전히 새 발톱으로 교체됐어요. 이제는 손자가 할아버지 발 뽀송뽀송해 하면서 안기는 게 너무 행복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족욕의 효과를 높이기 위한 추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족욕용 대야는 반드시 청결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사용 후에는 뜨거운 물로 헹구고 완전히 말려서 보관하세요. 대야에 세균이 번식하면 오히려 무좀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족욕 전에 발톱을 짧게 깎아주세요. 발톱이 길면 발톱 밑에 세균이 숨어 있을 수 있고 족욕의 효과도 떨어집니다. 발톱을 깎을 때는 일자로 깎아주시고 모서리를 너무 둥글게 깎지 마세요. 내성 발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족욕 후에는 새로운 양말을 신어주세요. 무좀균이 묻어 있을 수 있는 기존 양말을 다시 신으면 재감염 위험이 있습니다. 양말은 면이나 대나무 섬유 같은 통기성이 좋은 소재를 선택하시고 매일 갈아 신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신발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무좀 치료 중에는 같은 신발을 매일 신지 마시고 최소 이틀에 한 번씩은 바꿔 신으세요. 신발 안에 베이킹소다를 뿌려 두었다가 털어내고 신으시면 습기 제거와 냄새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천연 치료법이라도 한계는 있습니다. 만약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으시면 반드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첫째, 발가락 사이에 깊은 상처가 나서 피가 나거나 고름이 나올 때입니다. 둘째, 발 전체가 빨갛게 부어오르고 열이 날 때입니다. 셋째, 무좀이 다리까지 번져서 넓은 범위에 퍼졌을 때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2차 세균 감염이나 봉와직염 같은 합병증이 생겼을 가능성이 있어서 항생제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족욕은 보조적인 치료로 병행하시되 반드시 의사의 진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당뇨병이나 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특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런 분들은 상처 치유 능력이 떨어져서 작은 무좀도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족욕을 하시기 전에 담당 의사와 상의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만약 어느 과에 가야 하는지 고민이시라면 발톱 무좀은 피부과에서 전문적으로 치료합니다. 피부과 전문의가 가장 정확한 진단과 효과적인 치료를 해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당뇨병이나 혈관 질환이 있으시면 내과의 협진이 필요할 수 있으니 내과도 함께 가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지금부터 내과적, 외과적 치료가 필요한 중증 무좀 환자 어르신들을 위해 보험 적용과 실비 적용이 가능한 치료들을 설명해 드릴게요. 평소 다른 약을 드시는 분이 같이 하면 안 되는 약도 있으니 끝까지 꼭 들어주세요. 병원에서 받을 수 있는 치료는 먹는 약, 바르는 약, 레이저 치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먹는 치료약은 테르비나핀과 이트라코나졸이 있습니다.
테르비나핀과 이트라코나졸 두 종류의 약물 효과가 거의 비슷하며 건강보험을 통해 비용 부담 없이 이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해당 약물의 경우 간 기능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기타 만성질환자나 복용하는 약이 있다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약간의 독성이 있기 때문에 정기적인 간검사를 필수로 하는 약들입니다. 만약 콜레스테롤 약, 심장약, 신경정신과 약물을 드시고 있거나 술을 자주 드신다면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약물 상호작용으로 인해 심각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거든요. 두 번째 바르는 무좀약은 시클로피록스와 아모롤핀이 있습니다. 치료 효과는 시클로피록스가 가장 좋고 아모롤핀은 60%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 대신 시클로피록스의 가격이 8만원 정도 되고 아모롤핀은 건강보험으로 거의 전액 처리가 됩니다. 만약 실비 보험이 있으신 분이라면 시클로피록스를 쓰시고 그게 아니라면 아모롤핀을 쓰시길 추천드립니다. 또한 시클로피록스는 매일매일 발라야 효과가 좋고 아모롤핀은 일주일에 한 번 바르시면 됩니다. 두 제품 모두 6개월에서 1년 정도 꾸준하게 바르셔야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중간에 좋아진 것 같다고 해서 중단하시면 안 돼요. 발톱이 완전히 새 것으로 교체될 때까지 계속 발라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레이저 치료는 열레이저와 광역동 레이저 치료가 있습니다. 열레이저 치료는 열로 무좀균을 죽이는 원리인데요. 실비 치료가 가능하며 가격은 평균적으로 5만원 내외입니다. 약간의 뜨거운 통증이 있을 수 있지만 어린아이들도 받기 때문에 겁내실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광역동 레이저의 경우 원리는 똑같지만 통증이 하나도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레이저 치료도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보통 4에서 6회 정도 받아야 하고 간격도 2에서 3주마다 받아야 해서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듭니다. 또한 레이저 치료 후에도 재발 방지를 위해 꾸준한 관리가 필요해요. 중요한 건 천연 치료법과 병원 치료를 적절히 조합하는 것입니다. 경증 무좀이라면 소금이나 베이킹소다 족욕만으로도 충분히 치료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발톱 무좀이 심하거나 오래된 경우라면 병원 치료와 함께 병행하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병원 치료를 받으시면서 집에서는 소금이나 베이킹소다 족욕을 꾸준히 하시면 치료 기간도 단축되고 재발 위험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바르는 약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족욕 후에 발을 완전히 말린 다음 약을 발라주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무좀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건 예방입니다. 특히 가족 중 한 명이 무좀에 걸리면 다른 가족들도 쉽게 전염될 수 있어서 가족 전체가 함께 예방에 신경 써야 해요. 첫째, 발매트와 수건은 개인별로 따로 사용하세요. 특히 화장실 발매트는 무좀균이 가장 많이 서식하는 곳이니까 자주 세탁하고 완전히 말려서 사용해야 합니다. 둘째, 신발과 양말을 자주 갈아 신으세요. 같은 신발을 매일 신지 말고 최소 2에서 3켤레를 번갈아 가면서 신으시길 권합니다. 양말도 하루에 2번 이상 갈아 신으시면 더욱 좋아요. 셋째, 집 안에서도 개인 슬리퍼를 사용하세요. 맨발로 다니는 것보다는 통풍이 잘 되는 슬리퍼를 신고 다니시는 게 무좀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 발을 항상 건조하게 유지하세요. 샤워 후에는 발가락 사이사이까지 완전히 닦고 말려주세요. 특히 운동 후나 땀을 많이 흘린 후에는 즉시 발을 씻고 깨끗한 양말로 갈아 신어야 합니다. 다섯째, 면역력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 균형 잡힌 영양 섭취가 무좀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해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면역력이 떨어져서 무좀에 더 쉽게 걸릴 수 있거든요. 무좀 치료 중에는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가려워도 긁지 마세요. 긁으면 상처가 나서 2차 감염의 위험이 있고 손톱을 통해 다른 부위로 무좀이 퍼질 수 있습니다. 둘째, 민간요법을 함부로 시도하지 마세요. 식초나 마늘, 된장 같은 것을 바르는 분들이 계신데 오히려 피부를 상하게 할 수 있어요. 검증되지 않은 방법은 위험합니다. 셋째, 치료를 중간에 포기하지 마세요. 증상이 좋아진 것 같다고 해서 치료를 중단하면 더 강한 무좀으로 재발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꾸준히 치료해야 해요. 건강한 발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일상 습관이 중요합니다. 매일 발을 관찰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색깔 변화, 냄새, 가려움 등 작은 변화도 놓치지 마세요. 조기 발견이 치료의 핵심입니다. 발톱도 정기적으로 관리해 주세요. 너무 길거나 짧지 않게 일자로 깎아주시고 발톱 주변 각질도 부드럽게 제거해 주세요. 하지만 너무 자주 하거나 깊게 파지는 마세요. 발 마사지도 도움이 됩니다. 혈액순환을 좋게 해서 면역력을 높이고 무좀 예방에 효과적이에요. 특히 잠들기 전에 5분 정도 발 마사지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여름철에는 통풍이 잘 되는 신발을 신으세요. 샌들이나 구멍이 뚫린 신발이 좋아요. 하지만 공공장소에서는 맨발을 피하고 양말을 신는 것이 안전합니다.
겨울철에는 두꺼운 양말과 부츠 때문에 발이 더 습해지기 쉬워요. 실내에서는 슬리퍼로 갈아 신고 양말을 자주 갈아 신어 주세요. 난방으로 인한 건조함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무좀이 완치된 후에도 재발 방지가 중요합니다. 한 달에 2에서 3번 정도는 소금이나 베이킹소다 족욕을 계속 한 달에 2에서 3번 정도는 소금이나 베이킹소다 족욕을 계속 해주시면 좋아요. 예방 차원에서 하는 거니까 농도는 조금 낮춰도 됩니다. 신발 소독도 정기적으로 해주세요. 자외선 소독기나 베이킹소다를 활용해서 신발 안을 청결하게 유지하시면 재발을 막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희망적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무좀은 절대 부끄러운 병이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흔한 질환이고 올바른 치료를 받으면 완전히 나을 수 있어요. 30년 동안 고생하셨던 분도 치료되는 걸 제가 직접 봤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80세, 90세가 되어도 건강한 발로 당당하게 걸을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부터 시작하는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건강한 발로 자유롭고 당당한 노년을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더 이상 발을 감추지 마시고 자신 있게 보여주실 수 있는 그날이 반드시 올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건강 정보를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발 건강뿐만 아니라 다양한 건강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댓글로 궁금한 점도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